솔라나의 가격은 지난 몇 시간 동안 잘 반등하고 있는데요. 이는 제롬 파월이 시장을 놀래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가 나와서 우려를 조금 덜어줬고 우리는 이미 솔라나에서 반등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밈코인에서도 반등이 보이기 시작했고 나중에 낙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솔라나에 대해 조금 살펴보겠지만 저는 오늘 두 가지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첫째로 제롬 파월이 말한 내용. 제롬 파월이 전체 시장에 대해 아주 아주 좋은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먼저 관련 헤드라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엄청난 잠재력을 활용하고 싶다면 이미 솔라나가 잘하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시겠지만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알트코인에서 또 해야 될 것이고 이 코인이 출시 후 엄청난 폭발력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에서는 그 주인공인 실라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관심이 있으시다면 같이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화면에 솔라나가 표시되고 있으며 이미 지난 24시간 동안 6.6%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솔라나의 가격 움직임에 집중해보면 지난 6에서 8개월 동안 꾸준히 아름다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사전 판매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 중에서도 솔라나 기반 밈코인에 대해 이야기할 때 큰 규모의 좋은 블루칩 회사나 솔라나와 같은 블루칩 암호화폐에 눌러앉아서 10%, 20%, 30%의 이익을 얻을 것인가, 아니면 나가서 실라나와 같은 밈코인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것인가에 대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실라나에 대해 이야기하기 전에 저는 왜 솔라나와 다른 암호화폐들이 지금 더 높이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러한 밈코인과 사전 판매에 지금 들어간 것이 좋은 결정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오늘 미국의 연방준비은행이 발표한 내용은 금리 인하도 없고 금리 인상도 없다는 것입니다. 제롬 파월은 시장이 예상했던 대로 금리를 변동 없이 그대로 두었습니다. 매우 좋은 소식입니다. 다음 헤드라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FOMC 정례회의에서 발표했듯이 금리는 변동 없이 유지되었으며 인하에 대한 예정도 없습니다. 연준은 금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인플레이션 완화에도 진전이 있었습니다. FOMC가 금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자 연준의 주가는 상승했습니다. 매우 낙관적이고 매파적이며 시장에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이 헤드라인에서 보시다시피 이는 훌륭한 소식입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 여파로 우리는 바로 지난 며칠 동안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등의 매도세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투자자들에게 영감을 주는 방향으로 생각한다면, 즉 투자자들이 미래에 대해 궁금해하거나 걱정하는 대신 미래를 바라보는 방향으로 생각한다면 우리는 가격 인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솔라나는 지난 몇 달 동안 아주 아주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고 오늘은 코인당 약 120달러의 수평적 서포트 레벨에서 벗어나 이미 다시 코인당 130달러 이상의 상승세를 보이며 잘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실라나에 대해 잠시 집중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솔라나가 증가할수록 실라나를 구매하는 데 드는 비용이 점점 더 높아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만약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설명에 있는 공식 링크를 꼭 활용해주세요. 왜냐하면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매우 초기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먼저 구매한 사람 중에 한 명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얼마나 일찍 구매하시는 것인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 X 계정에는 6명의 팔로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팔로워 수가 올라가는 것을 곧 보게 될 것이고 가장 먼저 들어가는 사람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이는 여러분들이 지금 1층 바닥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솔라나가 오를수록 이번 presale은 솔라나로 가격이 책정되기 때문에 점점 더 비싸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솔라나는 오늘 130달러며 130달러를 사용하면 6,900개의 실 토큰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솔라나가 내일 150달러가 되고 다음 주에 200달러가 되고 최고치인 220달러까지 회복한다면 여러분은 여전히 6,900 실라나에 220달러를 지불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기다리면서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는 것보다 토큰의 가격이 잠재적으로 기본 서포트 레벨에서 벗어나 더 상승하기 전에 여러분은 지금 훨씬 더 나은 가격에 진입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구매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미 아래 설명에 있는 회사에서 직접 제공한 공식 제휴 링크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웹사이트를 이미 연 상태이기 때문에 사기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코인 지갑을 이 웹사이트에 문제없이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시면 여기를 클릭하면 지갑을 연결하게 됩니다. 솔플레어가 감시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팬텀 지갑도 있는데 지금은 이 컴퓨터에 로그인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먼저 지갑을 연결하신 후 아래 위젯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솔라나 1개든 10개든 아니면 100개가 됐든 원하시는 만큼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이 위젯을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이 방법으로는 되지 않는다면 바로 여기 이 지갑 주소로 솔라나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할 때에는 팬텀 지갑, 솔플레어와 같은 탈중앙화 지갑을 사용하고 계시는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앙화된 거래소에서는 보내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물론 아시다시피 제휴 링크를 사용하고 바로 여기에서 이 위젯을 사용하면 판매자들은 여러분들이 올바른 소스에서 왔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가서 이것을 솔플레어에 붙여넣고 구매 항목이 표시되는 것으로 계속 진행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라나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코인이 왜 이렇게 매우 기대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소개합니다. 실라나. 솔라나 바다에 푹 빠져있는 통통한 바다표범 실라나를 소개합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를 보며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드느라 여념이 없네요. 실라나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서 차트를 확인하면서 감자칩이랑 참치캔만 먹느라 젊음의 아름다움을 잊어버렸답니다. 떠오를 만한 솔라나 밈코인을 찾는 것에만 집착하느라 실라나의 집은 갈수록 엉망진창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 솔라나 밈코인이 차세대 degen 집착코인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 말은 그게 바로 여기 실라나일 수도 있다는 거죠. 바다표범이 너무 멀리 여행할 필요는 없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구입 방법은 아래 설명에 있는 공식 제휴 링크를 활용하여 해당 위젯을 통해 간단히 구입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실라나가 슬러프를 쫓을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도그위페트를 쫓아갈 것이고 또 바로 봉크를 쫓게 될 것이며 결국 솔라나 블록체인을 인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두 가지 이유로 인해 오늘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오늘 솔라나에 대한 소식을 여기 헤드라인에서 알 수 있듯이 시장은 제롬 파월의 말을 존중하는 것처럼 실제로 낙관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극단적인 support level, 즉 아주 오랫동안 솔라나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저렴한 가격 중 하나를 의미한다는 사실을 결합하면 여러분은 차세대 밈코인이 될 수 있는 코인의 절대적인 최소값과 시작점에 들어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 아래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사용하셔서 실라나를 꼭 확인해 보세요. 정말 기대됩니다. 이번 런칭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막 시작했기 때문에 물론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지금 시중에 나와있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을 보면 시장이 불타고 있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선택의 여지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물론 블루칩을 구매할 수도 있죠. 솔라나 자체를 구매할 수도 있고 조금 더 위험을 감수하고 이러한 밈코인 중 하나를 구매해서 코인이 엄청 급등한다면 5배, 10배, 20배의 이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 아래 댓글을 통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지 알려주세요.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 모두 좋은 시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